규리. 근데 고프로가 못생기게 나오는 걸로 되게 유명하더라.
아, 진짜?
어. 규리. 소름 돋았어 지금. 닭살 돋은 거 보여 팔에? 소름.
왜?
어?
내가 초코볼 먹었어.
탑승하러 갑니다.
그냥 바꿔버려.
아니 규리야, 손 좀 치워. <laughs> 텐진역에 도착했습니다. 텐진역 온 소감이 어때?
와, 좋아요.
Let's go.
배고파서 힘이 없어. 그, 어, 맛있겠다.
도착. 응.
최고 가성비.
몇, 몇 호야?
음식이 안 되네?
아, 냄새.
아, 어떡해. 너무 심한데?
어쩔 수 없지.
아, 찝찝해.
좀 찝찝하긴 하다. 문 열어놓고 가자.
얘는 창문이 열 수 있나? 근데 어때?
어, 이 정도면 훌륭하지. 가, 가격이 얼만데.
슬리퍼 신어야죠.
음.
내 폐에 너무 안 좋을 것 같아.
우리가 갈 이, 이름이 뭐였지?
까먹었어. 진짜 아니고.
음.
일단 그렇게 시키자.
오케이.
된장만 있는.
짠 한번 할까? 어때? 그 먹어봐.
사실 이미 먹음.
이거
근데 나
오늘 휴가 돌려야 되는데 주말이라.
맛있겠죠? 어.
어, 동현이 동생 보러, 상현이 보러 가.
맛평가해줘.
오이.
<laughs> 오, 오이시라고 해줘. 오이시.
응.
오이시.
특히 요즘 물가 바짝 다 깔아서 뭐 싸다고는 하는데.
하이볼.
응, 아까우니까.
완식. 막잔. 바이.
다른 걸로 쳐봐 아니면 똑같은 거 하나 더.
그리고 도시.
Excuse me. 세이브 세이브 팬들의 입장에서 진짜 미안할 줄 알고 열심히 해왔어.
이거 먼저 찍어야 돼.
인서트. 네. 아, 근데 나 카메라를 안 닦아서 좀 뿌옇다.
닦아야 돼. 그래?
그 위에
음.
어때?
맛있습니다. 근데 맛있을 것 같아.
아, 떨려. 무슨 맛일까? 진짜 고래야?
응.
진짜 고래고기?
응.
진짜 고래, 우리가 아는 고래?
응.
나도 먹을 맛이 아니 오빠가 먹을래?
맛있어. 근데 이거 아까 설명을 내가 제대로 못 들었어. 어? 제대로 듣고 싶은데. 이거는 고마사바, 다이콘가라게, 조개버터, 맥주. 이름은 이름을 이, 이름을 모르는 술집 아주 좋았습니다. 이, 여기 어땠어?
무튀김 존맛.
네, 뭐 또 봅시다. 자, 로손 갑시다 이제.
내일도 오면은 무튀김을 먹을 거야.
어?
한국 가기 전에 또 무튀김을 한 번은 먹고 갈 거야.
좋아. 아, 오늘 첫날부터 아주 배 터지게 먹었습니다.
배 터질 것 같아.
우리는 로손을 갑니다.
다 팔려 없는 것 같아.
코너는
없는 것 같아, 지금.
어, 티 같은 거 지금 딱 괜찮을 것 같은데. 이거 루이보스 티다.
어, 좋아. 루이
아, 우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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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셔야겠다. 우롱.
루이보스. 스킨케어. 여기 누워. 내 무릎에 누워. 여기 내 무릎에 누우라고.
아, 너무 못생겼다 너무.
지금 이미 못생겼어, 이미.
느낌 좋지?
응.
얘가 이게 잘 발라서 이렇게 한꺼번에 이렇게 떼지는 거야.
음, 그래서 이렇게 한 거구나.
두껍게 발라야 떼지고.
헤이. 빨리 준비해라. 음, 체크아웃하고 다시 또 체크인. 흡연룸에서 금연룸으로. 정말 귀찮구만.
자리를 기다리는
우리가 갈 돈까스집.
웨이팅이 없는 것 같군요. 여기가 주문을 하고 여기서 기다리는 거여서 빨리 빠져.
응? 응?
여기가 주문하고 앉아있는 데여서 빨리 빠졌어.
응.
맛있겠다.
응.
미쳤어.
아, 맛있어.
미쳤어.
잘 왔어?
응.
겁나 웃기네.
미친 거 아니야?
맛있어.
맛있어?
엄마.
아리가또 고자이마스.
우리 이제 우리는 쿠로마츠에서 돈가스 먹고,
오호리 공원을 갑니다.
근데 오호리 공원 가기 전에 그 후쿠오카 후쿠오카 아니 이제 아무것도 모르는구나.
링고파이를 먹을 거야. 아니야?
<laughs> 후쿠오카 성터 가서 후쿠오카 성터 한번 구경하고 오호리 공원으로 가고 있습니다.
링고파이도 먹는다 했잖아.
그거는 거기 지하상가 가서 제발 제발 어 공부 좀 해.
그거 언제 가? 그거 언제 가는데?
돌고 오호리 공원 갔다가.
일로 가는 거 맞아?
어.
별로 가고 싶지 않은 비주얼인데? 으악! 가자! 으악!
못 들어가나 봐?
가자, 가자. 아이, 정말. 다시 돌아갑니다. 어디로 가죠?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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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호리 공원? 여기 서서 설명해줘.
여기는 후쿠오카 성인데요. 현재 뼈다귀만 남아있습니다. 감상하시죠? 저기까지 올라가기 너무 힘들어서 저 성 꼭다리만 보고 갈 겁니다.
갑시다.
아, 뭐야?
<laughs> 봐봐. view 한번 봐봐.
<laughs> 어, 예쁜데 그래도?
이게 뭐야? 이제 후쿠오카 성터 보고 오호리 공원 가고 있습니다.
와, 이거 봐. 나 이거 옛날에 할머니 집 가면은 이런 연못이 진짜 많았거든?
음. 진짜 싫어. <laughs> 농담.
두둥.
자, 오리공원 초입입니다. 어,
예! 저기 보이는 호수가 벌써부터 율동공원 같아.
음. 근데 율동공원 느낌이 나도 그 나더라. 어, 시원하다.
예쁘다. 근데 율동공원이 더 예쁜 것 같은데?
나 여기 훨씬 예쁜데? 응. 자, 이게 스트로베리 프라푸치노, 아몬드, 뭐지?
밀.
어.
오이시.
음.
맛있어?
맛있다. 여기 어디야? 스타벅스. 스타벅스 어땠어? 이제 어디 가지?
이제 텐진 지하상가 쇼핑하러.
오케이. 야, 바람 날리네. 커피, 커피 광고인데? 이야. <laughs> 뭐 먹을 거야, 규리?
잉어파이밖에 없는 거 아니야?
종류가 많아 보이는데? 오늘도 사진 삼매경. 아, 아이고, 고마스.
오빠 이런 데 좋아하지 않아?
어, 괜찮네.
난 오히려 뭔가 오빠가 좋아할 것 같아서.
어, 나는 커피만 파는 줄 알았어, 여기. 뭐 샀어?
짱맛.
고구마를 샀습니다. 가봐.
소원 좀 빌어볼까? 로또 일 등 당첨되게 해달라고?
가볼까? 가보죠. 뭐 빌었어? <laughs> 가자, 가자. 음, 반질반질하네. 이제 어디로 가고 있죠?
와, 반팔 사러.
오케이. 반팔 쇼핑하러 갑니다. 자, 우리는 쇼핑하러 가고 있습니다. 베이프 반팔 샀음. 근데 사이즈 안, 마, 안 맞으면 망함.
반팔티 산 소감이 어떠시죠? 좋아요?
아니, 꼼데가르송이 꼼데가르송 셔츠가 이만 원인 줄 알았는데 <laughs> 이십만 원이었습니다.
응. 어.
<laughs> 새우 육회, 레몬 사와.
그리고 큐리.
건배 한번 할까요?
음.
어때?
맛있는데? 간장을 조금.
맛있어? 음. 아니, 가까이 대면 돼 그냥. 그냥 뭐 그냥
그냥 그래? <laughs>
어때?
음, 음, 더 맛있어.
어, 그래? 지금 <laughs> 맛있어?
음.
음.
어때?
괜찮아. I love 스시.
제빵어, 제빵어 여기 완전 바삭바삭해.
간장 따로 주셨구나. 맛있어?
껍질 미쳤다.
어, 그래?
미쳤네?
맛있어?
응.
아, 맛있겠다 이거. 야, 먹고 싶은 거 먹는 거지. 한, 한 개씩 초이스 하자.
그래?
가위바위보로 해야지.
알았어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아씨.
나 먼저 할게. 새우. <laughs> 아, 농담이고. 난 얘, 얘 맛있을 것 같아.
그래?
얘. 광어.
맛있을 것 같다.
규리는 손, 손으로 찍어줘.
난 새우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아, 고민된다. 아, 이거 먹어.
자, 참치. 가위바위보.
가위가위보. 오빠?
도, 도, 동이 먹을게.
그래?
규리가 연어 먹어.
알았어.
오케이. 자, 돈키호테 십만 원 부수기. 아, 감사합니다.
이거 근데 위로 올려놓고 찍는
아사히 성게 푸딩. 맛있어?
이게 오토시라니?
응.
이거?
응. 찍어 먹어야지. 그래, 그렇게 올려서 먹어.
아니, 올려서 찍을 거야.
어때? <laughs> 뜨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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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이 어때?
근데 맛이 없을 수가 없어.
아, 그래?
칠 종, 칠 종을 다 찍게.
술을 씻고 나면 그 다음부터 사진이 없어.
<laughs> 아니, 규리야, 너 너무 못생겨 나왔는데 좀 미안하다. 아이고. 안 보여. 다시.